우리가 지혜롭게 살기 위한 거예요. 잘 살기 위한 거예요. 잘 살기 위한 거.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식당을 하든지 가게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이 중도로 식당을 하고 회사를 운영하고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내가 지혜롭게 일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 닦으면서 장사 잘하는 법처럼 식당에 오는 손님을 은인으로 보고 하시는, 은인으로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게를 하시면 가게에 오는 손님을 은인으로 보고 하시다. 그래서 그 손님 덕분에 내가 물건을 팔고 밥을 팔고 상품을 팔아가지고 월세 내고 또 직원들 월급 주고 또 그 남으면 가족들 부양하고, 그죠? 생활하고, 그 다음에 저축하고 문화생활하고 애들 교육도 시키고 또 절에 가서 보시나 종교생활도 하고, 이런 모든 것이 바로 그 손님들 덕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손님이 은인인 거죠. 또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은 직원들과 고객 덕분에 내가 회사에서 월급도 좀 많이 받고 또 좋은 집에 좋은 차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것도 직원과 고객이 잘해주는 덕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직원과 고객을 은인으로 생각하면서 경영을 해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아모레퍼시픽의 서경배 회장님이 고우스님 법문을, 그죠? 경영 지침으로 해서 아모레는 직원과 고객을 은인으로 생각하는 은인 경영을 실천하는 그런 지표로 아모레 회사를 운영해서 대박을 이루고 있듯이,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이든 간에 우리가 자기 마음을 밝혀서 양면을 여의고 반야지혜, 그 다음에 중도 정견을 행하게 되면 자기 하는 일이 완성되고 지혜로워지고 잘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행복으로 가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공부가 어려운 어록, 어려운 화두 참선을 왜 하느냐? 결국은 내 마음을 지혜롭게 행복하게 해서 잘 살기 위해서, 영원한 행복으로 가기 위한 것이다. 이걸 꼭 명심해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면은 잘 살 수 있고 지혜로워질 수 있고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고 한 만큼 이익이 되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려면. 그래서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중도 정견을 갖추고 했다. 네.